운정신도시가 아껴두었던 신도시 중심의 운정 호수공원 주방을 내집 거실에서 펜션처럼 즐길 수 있는 운정 호수공원 누메르 단독형 테라스 하우스는 선시공 분양으로 4층까지 다락방과 테라스가 한 세대로 전체 38세대의 타운하우스로 전용면적 34평형과 실사용 면적은 타입별로 최대 78평형까지 사용할 수 있는 단독형 타운하우스이며, 즉시 입주 가능하고, 잔금유에도 선택적으로 가능합니다. 운정수공원 누메루 단독형 테라스하우스는 경기도 파주시와 동동 1409번지 일대에 자리하고 있으며, 2023년 7월 입주 예정으로, 현재는 회사 보육은 자녀 세대를 선착순으로 진행 중에 있으며, 시간을 미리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현장에서 실제 물건을 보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명품 타운하우스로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단독형 테라스 하우스며 서두르시면 좋은 호수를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금리 인상과 매수 심리 위축 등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 혼조세가 지속되는 와중에도 타운하우스에 계속되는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며. 현재 진행 방법은 계약금 10%와 입주 시 자금 사정에 따라 잔금 유예도 선택적으로 할수 있으며 분양가는 5억 후반대부터 운정 신도시의 노른자위 땅 타운하우스로는 아주 착한 분양가입니다. 호수공원 누메루의 가장 큰 특장점은 기존 테라스 하우스와 달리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의 장점을 합친 4층 구조의 단독형 주거공간을 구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단지 세대 입구에 주차 공간이 구성되어 있으며 세대당 2.1대 1의 주차 공간이 확보되고 있으며 각 층마다 입주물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테라스 설계가 가능해 신혼부부나 아이를 키우는 젊은 부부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음은 물론 특히 운정수공원 누메르 단지 앞에 운정수공원이 위치해 매일같이 자연과 함께하는 쾌적한 주거환경을 즐길 수 있는 힐링되는 타운하우스로 주민들의 편안한 휴식과 여가생활을 즐길 수 있는 운정건강공원 심악산도 인접해 있어 자연환경에 둘러싸인 에코라이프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24년 조기 개통되는 목표로 하고 있는 GTX-A 운정역과 경의중앙선 운정역의 더블 역세권은 물론 이외에도 제2순환고속도로, 서울문상고속도로 자유로 제2자유로 등이 인접하여 서울로의 진입이 용이하며 최적의 교통요건과 연이슬 접근성이 뛰어난 위치의 테라스형 타운하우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풍부한 생활 인프라 입주민들의 주거 만족도를 높이는 타운하우스이며 단지 주변으로는 가은초등학교, 산내중학교, 초중고교가 보로 통학 가능한 위치에 있으며 운정아이즈병원 이마트, 홈플러스등 생활 편의설도잘 갖춰져 있으며 운정일동행정복지센터, 운정주민자치센터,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사주 등기소도 공공기관을 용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문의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